인간은 행복을 대체로 미래지향적인 데에 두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어제 즐거웠던 일보다 내일에 더 큰 기쁨을 기대하고 오늘 만족한 일에 비해서 내일의 만족이 더 크기를 바라며 사는 존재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러한 인간의 심리를 문장화하여서 뭐라고 합니까? 삶의 희망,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미래에 대한 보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행복해지기도 하고 불행해지기도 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약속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살아가는 동력이 되지만 미래에 대한 약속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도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지요. 이 약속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뭡니까? 앞으로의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미리 내용으로 정해두는 것, 이걸 약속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인 즉슨 약속이라는 단어는 언제나 앞으로 있을 미래에 대한 겁니다. 과거를 두고 약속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나간 일을 약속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속이란 기다림이고 기다림이란 곧 소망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지요. 반대로 약속도 없고 기다릴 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은 그럼 뭐라고 표현을 합니까? 절망이라고 표현을 하지요. 그래서 이 소망과 절망의 차이는 여기 약속과 기다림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삶에서 정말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것이고 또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약속이라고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볼 때 우선은 그 약속이란 진실한 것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진실한 약속이어야 된다. 약속이 진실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 약속이 지켜져야 되는 거예요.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약속은 성취되어야 됩니다. 약속은 이루어질 때 그 약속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 기다림의 의미가 있는 것이지요. 기다림의 끝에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성취되지 않는다면 그 기다림의 시간은 뭐가 되는 거예요? 낭비가 되고 마는 거예요.
이게 약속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 하나의 문제는 약속이 이루어지고 약속이 성취되어서 그 기다리던, 기, 기다리고 기다리던 기다림이 현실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의 성취를 내가 모를 때입니다. 약속이 이루어졌음에도 그걸 모를 때, 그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약속의 성취와 나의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게 됩니다. 약속을 했어요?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내가 몰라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이미 나에게 이루어진 약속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면 이 얼마나 허탈하고 절망적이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 약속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이러한 면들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약속이라고 하는 단어 의미와 그 내용들을 생각해야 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하나님께서 인류를 향해서 약속을 하셨어요. 메시아를 보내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기다림 가운데 선지자를, 선지자들을 통해서 구체적인 약속의 이루어 가심도 보여주었습니다. 이 약속을 받아들이고 믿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약속의 주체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지요. 메시아의 대망사상, 메시아를 향하여 간절히 기다리는 메시아 대망사상이 바로 이스라엘 신앙의 혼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 신앙으로 모진 고난을 다 이겨냈습니다. 드디어 그 약속이 이루어져서 지금 메시아가 유대 땅에 오셨어요. 역사하고 계십니다. 메시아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렇게 기다, 메시아를 기다렸던 그들이 정작 메시아가 오심을 모르고 여전히 좌절하고 다투고 분쟁했다 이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자기들 눈으로 메시아를 보기도 했습니다. 그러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아니, 엄밀히 말하면 때로는 믿었습니다. 언제? 큰 기적이 올 때는 믿었습니다. 그때는 감격도 하고 막 감사도 하고 그랬습니다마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곧 믿음을 저버리고 맙니다. 이것이 그들의 문제였다는 거예요.
오늘 이들의 신앙적인 문제를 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 또한 그렇잖아요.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기뻐하고 찬양하기도 하다가도 곧 나에게 불리한 어떤 사건을 만나면 하나님이 계신 건가 안 계신 건가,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건가, 나를 버리셨는가 라면서 믿음을 저버린 사람처럼 그렇게 원망할 때가 많잖아요. 그러지 말아야 하는데 왜 이렇게 휘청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겁니까? 우리 또한 마치 메시아를 대망하며 기다리던 그들이 그 눈앞에 메시아가 나타났어도 인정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던 그들과 다를 바가 없는 우리들이 아니냐를 생각해 봐야 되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 해답을 우리 또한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한 인물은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입니까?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그게 세례 요한입니다. 와서 뭐 했습니까? 낙타 털옷을 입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광야에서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외치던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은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가서 세례를 받았잖아요. 그러던 중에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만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이 세례 요한이 오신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뭐라고 하셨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랬어요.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 보고 하신 말씀이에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만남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 만남의 과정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요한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뭐라 그래요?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세례 요한의 말이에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봤을 때 느꼈던 걸 이렇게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오심에 굉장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세례 요한이었고 육 개월 먼저 와서 예수님의 오실 것을 다 예언하고 했던 세례 요한이었다 그 말이에요. 대단히 중요한 사람이지요. 굉장히 큰 일을 한 사람이에요. 말하자면 오늘 우리의 표현으로 한다면 정말 믿음 좋은 사람 아닙니까? 남들보다 앞서서. 자, 그런데 아주 중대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중대한 문제가 뭐냐면 세례 요한의 믿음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믿음이 흔들렸어요. 당시 상황으로 돌아가 봅니다. 유대의 왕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유대 왕이 있었습니다. 이 안티파스의 동생이 로마로 여행을 하는 동안에 동생의 아내와 불륜의 관계를 맺고 이 헤롯 안티파스는 마침내 제수씨를 자기 아내로 삼아버리는 부도덕한 일이 일어났고 온 백성들이 다 알게 되었단 말이에요. 아무리 막강한 권력을 가진 왕이지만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고 옳지 않은 일은 옳지 않은 일이라고 누군가 말할 수 있어야 하는데 당시에 도도했던 바리새인들이나 제사장들이나 사두개인들이 아무도 말을 못합니다. 그 권력자에게, 그 헤롯 안티파스에게 감히 권력에 도전, 도전할 만한 정의가 없었단 말이에요. 이때 세례 요한이 헤롯 왕의 이 불의한 일을 책망합니다. 왕이 그건 잘못된 겁니다. 부도덕합니다. 씻지 못할 죄입니다. 책망.
세례 요한이 헤롯 안티파스를 책망하는 그 일은 정말 옳은 일이었고 정의의 행동이었습니다마는 결과는 어떻겠어요? 불보듯 뻔하지요. 권력자에게 대들었으니까. 모두가 회피했던 그 결과만 세례 요한에게 돌아온 겁니다. 어떻게 됐어요? 감옥에 갇히지요. 세례 요한이 감옥에 갇혀서 오랜 시간이 지나갑니다. 하루 이틀 사흘 나흘 한 달 그렇게 지나갑니다. 그 오랜 시간이 흐르는 동안에 세례 요한에게 흔들림이 온 거예요. 아, 메시아가 오셨는데, 메시아가 분명히 오셨는데 세상이 왜 이렇게 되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신은 의를 위해서 수고했는데 그 의를 위해서 수고한 자기에게 최소한 한 번쯤은 메시아가 방문이라도 하지 않을까, 이 감옥에 면회라도 오지 않을까 기대했는지도 모릅니다. 혹은 기적이라도 베풀어서 감옥 문을 활짝 열고, 응? 자기를 위로해 주기를 바랐는지도 모릅니다. 말하자면 감옥에 앉아있는 세례 요한의 마음속에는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고 메시아의 나라가 이루어졌으니까 뭔가 달라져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 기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어쩌면 그럴 법한 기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아무리 기다려도 감감무소식이에요. 예수님 사람조차도 안 보내고 예수님도 오지 않고 세례 요한이 참다가 어떻게 해요? 제자를 불러요. 자기 제자를 불러요. 제자를 불러서 어떻게 했어요? 예, 예수님께 가봐라. 메시아로 오신 그분에게 가서 가봐라. 가서 좀 물어봐라. 뭐라고? 삼 절입니다. 삼 절에 세례 요한의 마음이 나타나죠. 뭐라고 그래요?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일을 기다리, 기다리오리까? 여기 보면 정말 섭섭함이 묻어있는 질문이잖아요. 정말 당신이 메시아 맞습니까? 아니면 또 다른 메시아를 우리가 기다릴까요? 여기에는 이 세례 요한의 어떤 마음이 있는 거예요? 메시아로 오셨다면 당신이 좀 뭔가 바꿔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섭섭함이 묻어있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제자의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그 대답의 핵심이 육 절에 나옵니다. 뭐라고 그럽니까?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게 예수님의 대답. 바꾸어, 바꾸어. 이 예수님의 대답을 바꿔서 역으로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세례 요한과 그 제자들이 지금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실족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흔들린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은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전파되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만나보았고 메시아가 오신 것을 분명히 보았으니 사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 거예요. 아니, 가졌었을 겁니다. 그 믿음을. 그랬더라면 나의 처지에 상관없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유지했어야죠. 메시아를 만났고 그의 나라를 보았고 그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나아가 증언하기까지 했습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런데 왜 흔들리는 겁니까? 천하의 세례 요한도 이렇게 흔들린다면 우리야 또 얼마나 자주 많이 흔들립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은 안전합니까? 수시로 흔들리잖아요. 눈에 보일 만큼 흔들리잖아요. 가만 생각해 보면 사람이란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도 그렇습니다만은 보는 것, 듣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을 텐데 꼭 먹어봐야만 하는 믿는 사람이 있잖아요. 우리 시체말로 뭔지 뭔지 찍어 먹어봐야 한다 그런 말 합니다만은 꼭 그래야만 믿고 그래야만 인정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또 보기만 해도 참 보기만 해도 좋을 텐데 우리 집사님이 이재숙 집사님이 이 화분을 갖다 왔는데 보세요. 성탄절 되니까 이게 참 좋은 거예요. 보기만 해도 참 좋을 건데 이걸 똑 따가지고 내가 집에 가져가서 만져봐야 되겠다 그런 사람도 있어요. 길거리에 다니면서 그 꽃을 왜 잘 가꾸어 놓은 꽃을 눈으로 봐도 되는데 꼭 꺾어가지고 가서 그 뭐 다 찢어보든지 뭐 냄새를 맡아보든지 이래야 하는 사람도 있고 사람들이 참 다양합니다만 또 남이 잘 되는 것을 보고 듣고 아, 이거 잘 됐다 좋아해야 되는데 간혹 보면은 남이 잘 되는 것 보면 배 아파하는 사람도 있고 하도 그런 사람들이 하도 많으니까 속담도 생기고 그러잖아요. 이 사람들의 살아가는 방식인 것 같아요. 그럼 내가 하지 못하는 걸 다른 사람이 하면은 함께 기뻐하고 그러면 될 것을 내가 못하는 걸 다른 사람이 했다고 괜히 심통 부리고 이게 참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래요. 그러니까 보이면 믿을 만하면 믿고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세례 요한도 그랬어야 돼요. 그렇게 가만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모든 것이 내 중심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 마음 때문에 그래요. 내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이 좁은 인간 생각의 판단이 여기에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누구나 이런 생각에 빠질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뭐 어려울 때나 시험이 올 때는 더더욱 그렇겠죠. 세례 요한도 오늘 감옥에 갇혀 있고 시간이 지나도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아는 척도 안 하고 지금 어려워요. 그래 그만 예수님 표현대로 실족하려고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세례 요한도 이런 신앙적인 오류에 빠졌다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진정으로 주의해야 할 것, 이거 또한 이것이 아닐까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이제 예수님께서 심부름을 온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이 모든 일들, 이 상황을 세례 요한에게 그대로 알려라, 말해주라. 왜 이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왜? 세례 요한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다라고 우리가 상상을 했습니까? 메시아의 나라가, 메시아가 오셨고 메시아 나라가 이루어졌다면 뭔가 메시아의 나라다운 일들이 있어야 될 텐데 이게 뭔가 세상은 그런 마음이 있었다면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건 뭐예요? 바로 지금 메시아의 나라는 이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알려주라는 거예요. 비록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 사실을 듣고 기뻐하라는 거예요. 네가 생각하는 그거 말고 밖에는 메시아의 나라가 이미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기뻐해라. 이걸 말씀해 주는 거예요. 공적으로 메시아가 왔고 메시아의 나라가 임하고 있으니 믿고 기뻐해라. 그 말씀인데 이걸 세례 요한 개인으로 보면 참 어려운 이야기예요. 그렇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겁니다. 기적은 일어나고 있어요. 메시아의 나라가 와서 기적은 일어나고 있는데 세례 요한 자기, 자기한테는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개인적으로 볼 때. 다른 사람들에게는 별의별 기적이 다 있는데 나에게는 없단 말이에요. 세례 요한. 다른 사람들은 다 온갖 복을 다 받는 것 같은데 나만 없는 것 같아. 나만 복을 못 받는 것 같아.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에게는 은혜가 다 있는데 나에게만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 거냐 말이에요. 이것을 극복해야 되는데 당사자로서 얼마나 어려운 일이냐. 세례 요한이 감옥에서 메시아 나라는 이루어져 있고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못 듣는 자가 듣고 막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데 나한테는 없단 말이에요. 이걸 극복해야 되는 당사자로서는 얼마나 어려운 일이었겠느냐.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내 생각과 다르고 어쩌면 상식과는 정반대인 메시아 나라의 법칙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라면 과연 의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의 자세가 되어 있느냐. 이걸 배우자는 것이죠. 그 문제를 오늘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이 땅에 오시는 성탄절을 나흘 앞두고 있습니다. 나흘 뒤면 예수님께서 오신 성탄절입니다. 평소에 이미 이루어진 메시아 나라에는 무관심했고 무언가 나만을 위한 거창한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라며 불성실했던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 주님 맞이하는 이 대림절 기간이에요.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이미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은혜로 살지 못하고 내 유익만 생각했던 무익한 욕심으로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라고 주님께 반문만 하고 살았던 우리가 아니었는지 오늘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하는 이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면서 올해도 성탄절을 신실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